자, 윤석열 대통령이 황상무 시민사회수석의 사의를 수용했습니다. 회칼 테러 발언이 나온 이후 엿새 만인데 핵심 참모들도 이게 발표되기 전까지는 몰랐다고 하던데 이 배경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당연히 자진 사퇴해야 되는 발언이죠. 이 발언 자체가 대단히 부적절하고 이걸 이제 물론 선거와 연관해서 많이들 해석을 하십니다마는 그 발언 자체가 옳지 않기 때문에 자진해서 거취를 결단하는 게 맞았다고 보이고 그런 관점에서 대통령께서도 사의를 수용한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그 형식은 물론 사의 수용이지만 이제 사실상 경질에 가까운데요. 이것은 여론에 대한 어떤 높은 응답성을 보여주기 위한 차원으로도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어쨌든 지금 황상무 수석은 이제 거취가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떤 뭐 정부와 여당 또는 대통령실과 여당 간의 갈등이 있다고 해석하는 것은 좀 지나친 문제일 것 같고요. 이제 이 문제는 상당히 일단락이 됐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아침 7시도 되기 전에 소식이 전해졌어요. 굉장히 이례적인 시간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6시 50분쯤인가 문자로 고지가 됐더라고요.
예.
그렇지만 보수 언론에서도 지적하듯이 골든타임을 지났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은 사실 사의를 수용할 의사가 처음에는 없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석간에서요, 이제 문화일보에서 사의로 이제 좀 귀결되는 듯하다라고 나왔지만 대통령실에서 그렇지 않다라고 또 고지를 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이번 어떤 회칼 테러 발언과 관련해서 뭐 부적절하다는 걸 인정하더라도 그것이 직에서 물러날 정도는 아니라는 인식을 하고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한 일주일가량을 끌었던 거 아닙니까? 그 사이에 정말 특히나 서울 수도권 표심은 요동을 쳤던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밀리듯이 사실상 골든타임을 좀 놓치면서 사의 표명을 이제 수리하는 형식으로 귀결이 됐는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또 이종섭 전 대사 문제도 아직 ING이기 때문에 여러 내관이 남아있다고 하겠습니다.
예.